임인년 국민과의 약속 세 번째, 반칙과 특권을 일소하는 개혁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반칙과 특권이 승리하는 세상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이 생겨날 리 만무합니다. 불공정과 불합리가 판치는 세상은 이제 끝내야 합니다. 우리 사회 곳곳의 부정과 부패, 불공정과 불합리를 일소하고 공공성과 공정성을 회복하는 강한 개혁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누구도 규칙을 어겨 이득 볼 수 없고 규칙을 지켜 손해보지 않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동안 민주정부가 권력기관 개혁 등 너무 큰 개혁 담론에 매몰되어 왔음을 반성합니다. 정치, 행정, 사법, 언론, 재벌, 권력기관뿐 아니라 부동산, 채용, 교육, 조세, 경제, 사회, 문화, 체육 등 국민의 삶 모든 영역에서 불공정과 불합리를 깨끗이 청산하겠습니다. 대통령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뚜렷한 비전과 굳건한 용기, 결단력이 있어야 합니다. 기득권의 저항을 돌파하는 강력한 리더십이 있어야 합니다. 해방 이래 강고하게 이어져온 부패 기득권 카르텔을 깨겠습니다. 사회 전 영역, 전 분야에 걸친 대대적인 개혁을 신속하고 과감하게 실행할 것입니다. 민주정부의 오래된 꿈, 사람 사는 세상, 함께 사는 세상, 공정하고 상식이 통하는 세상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다음 뉴스. 성남시 의료원 흉부외과 박준석 과장님의 응원을 마음에 새기며 국민을 살리는 정책을 펴는 이재명 정부를 만들겠습니다. 경기도 공공의료원의 유일한 흉부외과 의사인 성남시 의료원 박준석 과장님께서 국민을 살리는 정책을 펼 수 있는 정치인으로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합니다라고 마음을 전하셨습니다. 뜨거운 마음이 솟구치고 뭉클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의 시작은 바로 성남시 의료원입니다. 인권 변호사로 지내다가 시민운동에 뛰어들 무렵에 성남 본시가지에 있던 종합병원 두 곳이 폐업했습니다. 이때 저도 공동대표로 주민들과 함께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을 시작했습니다. 18,595명이나 되는 시민께서 한겨울에 언 손을 녹여가며 지장을 찍어 마련한 최초의 주민발의 조례였지만 당시 시의회는 단 47초 만에 날치기로 부결해버렸습니다. 몇몇 정치인들 손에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현장에서 울분을 참지 못해 시민들과 함께 항의하다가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로 수배되었습니다. 제 전과 중 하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현실을 바꾸자. 기득권 세력은 이익이 없는 한 국민의 건강과 생명에 관심이 없다. 저들이 하지 않으면 우리 손으로 바꾸자. 다른 이에게 요청할 것이 아니라 시장이 되어 내 손으로 바꾸자. 그렇게 시작된 성남의료원은 코로나19 상황에서 중점치료 거점병원으로 공공의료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도립의료원을 신축하고 공공병원의 역할을 강화했습니다. 의료원의 현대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경기도 최초로 경기여주 공공산후조리원도 설립했습니다. 반대를 무릅쓰고 시민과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만든 병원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이렇게 큰 역할을 하게 됐다며 공공의료의 존재 가치란 이런 데 있다고 하신 박준석 과장님의 말씀을 다시금 새깁니다. 공공의료의 가치를 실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공공의료는 국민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국민을 살리는 공공의료를 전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가난하다는 이유로 대도시에 거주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아파도 치료받을 수 없다는 것만큼 애통한 차별은 또 없습니다. 이재명은 반대에 무릎을 꿇지도 않았고 포기하지 않고 성남시 의료원을 설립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경기도 공공의료를 강화했습니다. 대한민국 공공의료 강화, 이재명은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다음 뉴스. 이재명의 합니다. 소확행 공약 58번째, 더 편안한 휴식으로 졸음운전 방지. 고속도로 졸음쉼터 그늘막 설치하겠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는 31일 페이스북을 통해 58번째 소확행 공약으로 고속도로 졸음쉼터 그늘막 설치 공약을 발표했다. 그늘막 설치로 햇빛을 차단해 졸음쉼터를 이용하는 운전자들의 보다 쾌적한 휴식을 보장하고 안전운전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내용이다. 민주당 선대위는 이번 공약 발표가 지난해 12월 31일부터 진행된 소확행 국민 제안 캠페인을 통해 선정된 우수 제안을 공약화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약 3주에 걸쳐 총 6,300여 건이 접수된 국민 제안 소확행은 모집 시작과 동시에 국민들의 폭발적 참여로 주목을 받았다. 선대위 관계자는 이번 공약은 소확행의 취지에 가장 잘 부합한다는 의견이 많았던 공약이라며 제안자의 아이디어를 그대로 반영, 설계했다고 덧붙였다. 고속도로에서의 졸음운전은 자칫 대형 교통사고를 유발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하다. 운전자들의 휴식과 수면을 위해 지난 2009년 도입된 졸음쉼터는 현재 도로공사가 관리하는 고속도로 기준 232개가 설치되어 있다. 졸음운전 예방 효과로 이용자가 늘어나면서 계속 확대 추세에 있다. 그러나 대부분이 갓길을 확장하거나 유휴부지를 활용하다 보니 면적이 넓지 않고 편의시설이 부족해 불편하다는 지적도 있다. 특히 졸음쉼터에 정차한 차내에서 휴식과 수면을 취할 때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은 가장 큰 방해 요인으로 꼽힌다. 제대로 된 휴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졸음운전 예방이라는 졸음쉼터의 효과와 도입 취지가 무색해질 수 있다는 것이 민주당 선대위 측의 설명이다. 이에 유 후보는 고속도로 졸음쉼터 설치 및 관리 지침, 상권장 시설로 되어 있는 고속도로 졸음쉼터 그늘막을 기본 시설로 설치하도록 하겠다고 공약했다.
주차면에 햇빛을 막아주도록 설치해 운전자들의 더욱 편안하고 안락한 졸음 쉼터 이용을 돕고 교통사고 예방 효과 또한 극대화하겠다는 것이다. 장소에 따라 시야가 트인 곳에는 태양광 발전 패널을 설치해 그늘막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겠다고 덧붙였다. 태양광 발전 패널을 그늘막으로 이용할 시 큰 예산이 들지 않으면서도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 있고 생산되는 전력은 쉼터 내 화장실 등에 활용할 수 있다는 설명이다. 민주당 선대위는 소확행 국민 제안 캠페인 기자회견에서의 이 후보의 발언을 인용하며 공급자 아닌 수요자 중심의 사고, 국민이 원하는 바를 잘 해결하는 정치로 앞으로도 국민 삶을 개선하기 위해 힘쓰겠다고 강조했다. 이번 소확행 공약은 설 연휴를 맞아 귀성객과 귀경객이 많은 시기에 발표되어 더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다음 뉴스. 이재명의 합니다. 소확행 공약 55번째, 소음 걱정 없이 편안히 쉴 권리 보장하겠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는 1일 페이스북을 통해 59번째 소확행 공약이자 국민 제안 2호로 층간소음 해결 공약을 발표했다. 이제는 사회 문제로 자리 잡을 만큼 날로 심화되어가는 층간소음 문제 해결을 위해 관련 기준 및 서비스, 대응 제도 등을 보완해 갈등 해결과 국민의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에 힘쓰겠다는 취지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층간소음에 따른 이웃 간 다툼이 흉악 범죄로까지 이어지는 사례가 계속되고 있다. 국민권익위원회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파트 입주민의 약 90%가 층간소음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다고 답했다. 그러나 2014년에 마련된 층간소음 관리 기준은 기준치가 높아 층간소음의 주요 원인인 걷는 소리나 뛰는 소리가 소음으로 인정받기 어렵다. 실제 층간소음 측정 시 권고 기준을 넘기는 사례는 전체 접수 사건의 1%에 채 미치지 못한다. 이 때문에 기준과 현실이 동떨어졌다는 지적이 있어왔다. 이 후보는 국민 제안 사례를 소개하며 층간소음 문제 해결 의지를 드러냈다. 층간소음이 더 이상 개인이 아닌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는 것이다. 이를 위한 해결 방안으로 관련 기준 정비와 서비스 도입 등을 공약하였다. 먼저 층간소음 관리 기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다. 다소 까다로운 현행 관리 기준 낮 43dB, 밤 38dB보다 약 3에서 5dB 정도 낮춰 실생활 소음이 반영되도록 해 층간소음 분쟁을 합리적으로 해결하겠다는 것이다. 측정 방법도 국제 기준에 맞춰 재정비하겠다고 덧붙였다. 층간소음 현장 진단 서비스 강화와 층간소음 긴급중재 서비스 대응도 공약했다.
층간소음 피해 발생 시 전문기관이 현장에 방문해 소음 기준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중재를 지원할 수 있도록 관련 인원과 예산을 확충하겠다는 것이다. 신속한 상황 대응을 위해 112 신고 항목에 층간소음을 별도로 신설하고 갈등이 심화해 극단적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전문가 및 경찰이 함께 출동해 긴급 상황에 대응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도 약속했다. 그 밖에도 층간소음 등급 인증제를 도입해 층간소음 차단 성능 등급을 측정하고 이를 상시 공개하는 주택 인증 시스템으로 주택 거주 시 층간소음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과 근본 문제 해결을 위한 층간소음 차단형 주택구조 도입 및 기술 개발 등도 제시했다. 소음 차단형 건축 시 주택의 용적률을 상향하는 방안 등 층간소음 방지 노력에 인센티브 부여를 검토하겠다고도 덧붙였다. 이 후보는 층간소음 해결로 누구나 편안한 보금자리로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민주당 선대위는 이 같은 조치들로 층간소음 피해를 실거주자 개인이 오롯이 떠안는 현실 문제를 다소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다. 거주자의 선택권 강화와 관련 업계의 소음 저감 설계 확대 등 긍정적 변화를 기대한다는 입장이다. 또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된 생활 속 문제에 국가 차원의 노력과 중재 역할을 제시한 것에 의의가 있고 평가했다.